상공회의소 신년 인사회가 지난 십이일 평택 상공회의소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인사회에는 평택시장, 평택시 의원을 비롯한 상공회의소 회원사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요 내빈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축하떡 절단 및 다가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올해는 우리시 각종 역점 사업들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로 연결될 것이라며 공직자, 시민, 기업인 모두가 화합하고 소통하는 가운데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 평택을 위해 활력 있는 시정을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상공회의소는 지역경제를 대표하는 유일한 종합경제단체로 지역 내 상공업의 종합적인 개선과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